표준 정비 매뉴얼. 전통 열처리 공정 대 LED blue light 시스템. 단계별 비교. 일. 프라이머 공정. 프라이머 공정의 중요성. 손상된 철판이나 알루미늄 패널의 부식 방지와 접착력 확보에 필수적인 공정. 두 시스템의 기술적 차이. 열처리 공정. 고온 사십에서 육십 도 열처리로 경화 진행. 경화 시간 약 이십에서 삼십 분간 열처리하거나 자연 건조. 온도와 시간에 따라 접착력 차이가 크다. 완전 경화 전 샌딩을 하면 결이, 결함이 발생할 위험이 있다. LED 공정. 단일 파장 블루 라이트로 경화. 경화 시간 약 이십 초에서 일 분. 철, 알루미늄 등 어떤 금속 표면에도 뛰어난 접착력. 브이오씨 배출이 규정 이하로 친환경적이다. 이. 퍼티 작업. 퍼티 공정의 중요성. 퍼티는 손상된 면의 형상을 보정하기 위한 작업. 열처리 공정. 자연건조 또는 열건조, 저 최소 이십 분에서 한 시간 소요. 샌딩 작업 전 완전 경화 필요. 작업 지연 발생. 완전 경화 전 연마 시 표면이 무너지는 경우가 흔함. LED 공정. 이십 초에서 일 분 이내 경화 완료. 경화 후 즉시 샌딩 작업 가능. 공정 시간 단축. 균일한 경화로 경도가 높고 표면 품질 향상 및 수축 최소화. 삼. 프라이머, 서페이서 공정. 서페이서 공정의 중요성. 하도와 상도의 부착력을 향상시키고 부색 방지 효과 및 충격에 의한 완충작용으로 chipping 현상을 방지할 수 있으며 퍼티와 구도막의 경계 부위, 거친 연마 자국을 제거할 목적으로 사용함. 열처리 공정. 용제형 서페이서 주로 사용. 도료 도포 후 오 분에서 칠 분 후레쉬 타임, 육십 도 전후의 열처리로 삼십에서 사십 분 경화. 냉각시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필요. 열처리 설비 및 에너지 비용 높음. 열에 의한 균열이나 소재 변형 가능성. LED 공정. LED 특수도료 서페이서 사용. 후레쉬 타임, 냉각시간 없음. 이십 초에서 일 분 이내 경화. 열이나 브이오씨 발생하지 않음. 저온 작업으로 소재 안정성 우수. 사. 베이스 색상 도장. 색상 복원 공정은 기존과 동일하게 수행. 수용성 도료. 상온 이십오 도에서 송풍 건조 십에서 이십오 분. 오. 투명 클리어 도장. 투명 클리어의 중요성. 자동차 도장의 최종 보호층으로 광택과 내구성을 결정하는 핵심 공정. 자외선, 산성비, 스크래치로부터 베이스 코트를 보호하며 차량의 외관 품질을 좌우합니다. 열처리 도장. 상온에서 여덟 시간 이상 또는 육십 도에서 오십 분간 열처리. 냉각 후에야 폴리싱이나 조립 가능. LED 도장. 이십 초에서 일 분 완전 경화. 폴리싱, 조립 바로 가능. 육. 도장 후 마무리. 기존 열처리. 도장이 끝난 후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냉각 시간 필요. LED 도장. 경화 직후 바로 마무리 및 광택 작업 가능. 공정 대기 시간이 제로에 가깝고 하루 작업량 대폭 증가.
환경과 에너지 측면. 두 시스템의 경제성 분석. 열처리 도장, 자동차 도장 부스. 평균 삼십육 킬로와트 전력으로 최소 백십 분간 사용, 하루 구천 원에서 만 원 정도의 전기요금 발생. 가스, 전기, 배출가스 등의 수요가 높으며 탄소 브이오씨 배출이 발생. 엘이디 도장. 일 회 충전 시 약 이 점 이에서 삼 점 영 킬로와트 전력으로 여덟 시간 동안 사용. 판넬당 전기비는 약 일 점 오 원. 탄소 배출과 전력 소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절감. 안전성과 작업 환경. 두 시스템의 안전성 분석. 열처리 도장. 고온, 밀폐, 브이오씨 노출. 작업자 피로, 유해가스 노출 위험. 엘이디 도장. 저온, 무취, 무화학 증기. 작업 환경 쾌적, 인체에 대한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작업자 피로도가 줄고 팀 간 협업, 효율이 향상됩니다. 종합 요약. 기존의 열처리 도장 방식에 비해 엘이디 도장 기술은 에너지와 탄소 배출을 줄이는데 효과적이며 저온 작업으로 인해 안전성이 향상됩니다. 또한 브이오씨 배출 규정을 준수하며 모든 도장 과정에서 표준 공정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습니다. 품질, 생산성, 경제성, 그리고 환경까지. 열이 아닌 빛으로 도장하세요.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